존경하는 36만 부산진구 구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서은숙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당감 1, 2, 4동 출신 백범기 의원입니다. 부산진구 CI 및 도시 브랜드 개발 용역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서면 로타리를 형상화한 문장으로는 부산진구의 상징과 표현에 한계가 있으며 자치구의 정체성과 비전을 함축한 도시 브랜드 슬로건에 대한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고 스마트 도시로 급격하게 변모하고 있는 시점에 부산진구의 이미지 제고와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2019년 10월 말경 부산진구 CI 및 도시 브랜드 개발 용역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용역 기간은 약 6개월이 소요되었으며 용역비는 약 7,800만 원의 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 본 의원이 용역 결과를 살펴본 결과 국어기본법 적용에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화면 띄워주세요. 국어기본법 제3조 정의 3. 어문규범이란 제13조에 따른 국어심의회의 심의를 거쳐 제정한 한글 맞춤법, 표준어 규정, 표준어 발음법, 외래어 표기법, 국어의 로마자 표기법 등 국어 사용에 필요한 규범을 말한다. 제13조 국어심의회 1항 국어의 발전과 보존을 위한 중요한 사항을 심의하기 위하여 문화체육관광부에 국어심의회를 둔다. 2항 국어심의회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심의한다. 1. 기본계획의 수립에 관한 사항. 2. 어문규범의 제정 및 개정에 관한 사항. 문화체육관광부 고시 제2014-00425에는 국어의 로마자 표기법 제3항 고유명사는 첫 글자를 대문자로 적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부산진구 CI 및 도시브랜드 개발 용역에서 발표된 CI를 보면 첫 글자를 소문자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부산진구 CI 및 도시브랜드 조례안이 통과되면 2020년에 약 1억 6천여만 원의 예산으로 약 1,600여 개의 CI와 도시브랜드를 교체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인 예산과 인력이 투입되어야 될 중요한 사항입니다. 디자인의 착오로 부산진구의 이미지 손상 및 대내외적으로 웃음거리가 될 수도 있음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산진구청은 이 점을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국어기본법에 따른 국어의 로마자 표기법에 준한 디자인으로 개선하기를 본원은 요청하는 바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